안녕하세요, 미니맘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정말 쉽게 아무 노력 없이 웰스파로 몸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뭉친 근육이 풀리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육아하면서 온몸이 뻐근하신 분들, 일할 때 오래 앉아 있어서 다리나 좀 발이 붓는 분들, 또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까지 좀 너무 귀찮은데 집에서 시원하게 몸 풀고 싶으신 분들 모두 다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일어서서 하실 수 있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저는 아침에 아기 등원하기 전후로 짬날 때마다 웰스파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모든 방법은 마사지할 부위에 웰스파 젤을 목적에 따라 적절하게 선택해서 충분히 바르신 후에 사용하시는 방법들입니다. 가이드 영상 특성상 젤 바르는 것은 좀 생략되었다는 점 양해해주세요. 어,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냥 배 위에 웰스파를 올려놓는 거예요. 따뜻한 느낌이 전해지면서 복부 근육이 이완되는데요. 여기에 살짝 움직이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더 좋습니다. 배 탄력을 높이고 싶다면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효과가 좋아요. 엉덩이 바로 위 천골 부분에 웰스파를 갖다 대면 이 부분이 어, 따뜻해지면서 허리까지 편안해집니다. 특히 허리까지 쓸어 올려주시면 오래 서 있거나 허리가 자주 아프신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됩니다. 서혜부랑 천골 사이를 웰스파로 왔다 갔다 쓸어주시면 순환이 더 원활해져서 다리 붓기가 빠지는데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이건 정말 강추합니다. 허벅지 안쪽은 뭉쳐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승마살이 있는 부분을 풀어줄 수 있다면 웰스파를 허벅지 안쪽에 껴놓고 서 있기만 해도 근육이 이완되면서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 라인과 허벅지 라인 따라서 쓸어주면 탄력 있는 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이거 꾸준히 하시면 라인 정리에 굉장한 <laughs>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는 거라 어, 굉장히 좋습니다. 침대 위에서 하면 젤 발라놓은 것이 이불에 묻을 수 있으니 앉아있을 만큼의 수건 한 장을 좀 깔아놓고 그 위에 웰스파를 두고 앉으면 아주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부위에 맞춰서 위치를 조절하시기만 하면 돼요. 어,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서는 더 활용도가 높은데요. 등에 웰스파를 껴놓고 기대시면 허리와 등 근육이 자연스럽게 풀려요. 더 강한 자극을 원하시면 웰스파 두 개를 등에 껴놓고 한번 기대보세요. 스트레칭 하면서 하시면 정말 시원합니다. 앉아서 하기 힘드시다면 웰스파를 그냥 목침처럼 사용해서 목베개로 놓고 누워보세요. 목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팔뚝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의자 등받이에 웰스파를 놓으시고 팔을 갖다 대보세요. 그러면 힘 안 들이고도 풀 수 있습니다. 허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기대기만 해도 웰스파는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 제일 간편하게 사용하시는 방법으로 매일같이 오 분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리를 책상 위에 올려서 웰스파로 풀어도 되지만 앉아있을 때 종아리 안쪽에 웰스파를 또 꽂고 있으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래 앉아있을 때 다리가 자주 저리신 분들한테 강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인데요. 웰스파 위에 발바닥을 올려놓고 십 분 이상 있으면 아, 정말 미친 듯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 다녀서 피곤한 날 하시면은 개운하시고요. 저처럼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도 정말 좋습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혈자리가 모여있다라는 말처럼 내가 시간은 없고 다른 일 할 게 너무 많은데 몸 부분, 특히 다리 부분을 좀 시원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웰스파 위에 발을 올려놓으세요. 어떠세요? 진짜 쉽지 않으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몸이 풀리는 느낌을 직접 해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저는 육아하면서 틈틈이 이렇게 웰스파를 활용하는데 시간 들이지 않고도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효과 보신 분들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